칠월 사일 목요일 인천일보 백초브리핑 시작합니다. 정부가 GTX-B 노선 사업과 서울지하철 칠 호선 청라 연장 사업을 빠르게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특히 속도가 더딘 GTX-B 노선의 예타 조사를 연내 완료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적수 사태의 여파로 인해 인천시가 올해 상수도 수계 전환을 하지 않겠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. 적수는 피할 수 있지만 단수라는 또 다른 불편이 예상돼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. 인천 중구 내항 팔 부두 곡물창고를 복합 문화관광시설로 탈바꿈하는 상상플랫폼이 조성될 전망입니다. 기존 창고의 모습을 살리면서도 다양한 컨텐츠를 즐기게 한다는 취지입니다. 경기도 성평등지수가 전국 열여섯 개 시도 중 하위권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안전 분야와 가족 분야의 성평등 수준이 취약한데 경기도는 성평등 의식 수준 저하를 주된 이유로 파악하고 있습니다. 연천 비아이엑스, 즉 은통산업단지 조성 사업의 지방재정 중앙투자 심사가 통과돼 본격적으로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은통산업단지는 쾌적한 근무 여건과 복지 확충에 주력한 것이 특징입니다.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가 총파업에 돌입한 삼 일, 학부모들의 반발은 없었습니다. 경기도 내 학교 곳곳에선 밥 대신 빵으로 대체급식이 이뤄졌고 기존 교사들이 충원돼 돌봄 교실도 모두 정상 운영됐습니다. 이상 인천일보 백초브리핑이었습니다.
사장님이 놀란 이유는? 바로 서로 이음 때문. 가맹점에게 영 점 오 퍼센트 카드 수수료 지원하고 매출 증대 돕기 때문. 손님도 놀란 이유는? 사용자에게 십 퍼센트 캐시백, 삼십 퍼센트 소득공제가 있기 때문. 서로 이음하면 거짓말 같은 혜택이 쌓인다.